저는 사실 다른 친구들하고 좀 다르게 30살이 오는 게 그리 싫지만은 않았던 것 같아요. 요런 생각을 29살 말쯤에 좀 많이 하게 됐었는데 주변 친구들 혹은 29을 겪었던 많은 분들이 아, 너무 해놓은 게 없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많이 했을 때 사실은 좀 개인적으로 <laughs> 웃길 수도 있지만 아, 그리 해놓은 게 없는 건 아니지 않을까. 내가 그동안 내가 꿈꾸던 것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소중한 인연을 많이 만났고 했기 때문에 다가오는 서른이 그리 싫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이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희가 2014년부터 했던 어르신 자서전 만들어드리는 봉사활동이 단순히 봉사활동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회적기업, 지금은 예비로 인증이 되었고요. 이런 모습을 조금씩 갖춰가고 있는 거, 그러니까 막연히 꿈처럼 생각만 하던 것들이 조금씩 현실화되고 있는 것들이 있어서 아, 우리가 조금 꿈꾸던 것들이 이뤄가고 있음을 느꼈던 것 같아요. 뭔가 어떻게 보면 타인들이 보기에는 뭐 돈을 많이 벌어놨어? 너가 원하던 그 직위에 올랐어? 그거는 전혀 아닐 수 있지만 그냥 막연히 생각하던 꿈들이 현실화되고 있다는 거에서 그냥 나 좀 잘하고 있구나를 느꼈던 것 같아요. 저희가 프로젝트 이름을 2분의 1이라고 했고요. 2분의 1에 대해서 귀담아 듣자라는 뜻과 대한민국의 2분의 1 이상, 그러니까 반 이상이 자신의 책을 갖는 그날까지라는 포부를 가지고 동네 친구들이랑 같이 어르신 자서전 만들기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 목표는 한 해에 한 권의 책을 만들어 드리자. 어르신 한 분만 잘 선정을 해서 한 권의 책을 만들어 드리는 활동을 한 50년만 하면 50권이 쌓이면 우리가 50년 후에 굉장히 뿌듯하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시작했어요. 혼자 한 건 절대 아니고요. 동네 친구들이랑 같이 했기 때문에 지금 서른이 다 돼서 우리가 뭔가를 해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 처음에 모였던 3명의 친구들은 초등학교, 중학교를 같이 나온 동네 친구들인데요. 3명 다 공통점이라고 하면 여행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그래서 여행사를 창업하자고 모였던 차에 기존에 있는 어떤 경복궁, 창덕궁 다니는 일반적인 여행사 말고 저희가 살고 있는 과천을 특별하게 여행할 수 있는 에코 여행이라고 할까요? 특별한 현지 여행을 만들어 보자 하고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었던 차에 세월호 사건을 만나게 돼요. 세월호 사건은 저희에게 슬픔을 크게 느끼게 하는 계기였고, 청년들이면 끝까지 이 어려움을 이겨내고 계속해 나가야 했는데 저희들은 좀 이 큰 슬픔에 좌절하고 우리가 힘을 합쳐서 만든 여행사가 이 여행사에서 누군가라도 조금이라도 다치게 된다면 저희 세 사람의 삶이 온전하지 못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 생각 때문에 다른 아이템을 찾게 됩니다. 6개월 정도를 카페에서 맨날 모여서 탁상공론을 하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여행이란 두 글자를 빼고 저희가 할 만한 것들을 못 찾겠더라고요. 그렇게 찾게 된 게 사람 여행이라는 네 글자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보지 못했던 시간과 공간을 살아오신 어르신들의 삶을 여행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시작했던 것이 바로 자서전이 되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고 여행을 떠나려는 이유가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그걸 경험하려고 하는 거였다면, 우리가 생태여행 말고 사람 여행으로서 좀 더 우리가 하려던 본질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던 삶을 살아오시고 전쟁을 겪어내신 할머니와 할아버지의 삶은 단 한 번도 관심을 가져본 적도 없었고 듣고 싶어 해본 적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그분들을 위해 이 활동을 시작했다라는 그런 선한 어떤 이유보다는요, 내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었을 때 젊은 아이들이 혹은 다른 연령층의 사람들이 내 이야기에 좀 더 귀 기울여 줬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저희를 위한 의지로 이런 활동을 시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